여러분 안녕하세요. 곤충박사 PC입니다. 오늘은 6월 3일인데요. 저희가 오랜만에 사슴벌레를 보기 위해서 이곳 숲으로 왔는데 저희가 대형 톱사슴벌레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굉장히 사납거든요. 원래 톱사슴벌레 이제 근본 <laughs> 성질이 이렇게 엉덩이 치면 앞으로 가지 않고 뒤로 돌아서 공격을 합니다. 지금 턱도 굉장히 크고요. 이렇게 톱사슴벌레는 대형일수록 턱이 아래로 휜다는 건 사슴벌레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상식이고요. 지금 이렇게 제가 손가락 위에 올려볼게요. 일단 올해도 사슴벌레가 6월 초부터 나왔습니다. 보통 사슴벌레가 6월 초부터 나오거든요. 그리고 6월 말이나 7월 초에 가장 많이 나오고 8월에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 이제 9월부터는 거의 사슴벌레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많이 봐둬야 합니다. 역시 톱사슴벌레가 사슴벌레 중에는 가장 멋진 것 같습니다. 색깔도 굉장히 붉고 또 몸매는 굉장히 말랐는데 턱은 굉장히 큰 이 모습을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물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턱을 살짝 자극하면 원래 무는데 제가 보기에 이 녀석은 아마 동면을 미리 한 개체 같습니다. 톱사슴벌레 수명이 굉장히 짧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늦게 이제 우화한 개체들은 동면을 하고 그 다음에 성충으로 활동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은 동면을 미리 한 것 같습니다. 동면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이렇게 일단 흙먼지가 굉장히 많고요. 발톱힘이 굉장히 약합니다. 신생충은 발톱힘이 굉장히 강한데 이 녀석은 신생충 치고는 굉장히 발톱힘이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은 동면을 이미 했고 그리고 나이가 이제 좀 많은 개체라는 걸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굉장히 멋진 대형 톱사슴벌레를 보여드렸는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